안녕하십니까. 오픈중고차의 박진우 딜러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포터2입니다. 더블캡 수동 외관 한번 보실게요. 17년식 16년 등록이고요. 38,000km밖에 주행을 안 한 1인 신조 차량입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뭐 타이어 상태도 A급이고, 뭐 실내 한번 보실게요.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주행거리 38,691km입니다. 네. 뭐 에어컨도 잘 나오고요. 그다음에 뭐 내비게이션, 이게 후방 카메라까지, 예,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, 뒷좌석 한번 보겠습니다. 덮개 한번 보여주세요. 낙찰 확인서 한번 보겠습니다. 1250만 원에 낙찰받고 들어가서 원전이 1340만 원 정도 됐습니다. 예, 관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